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보실 차량, 전면에 보이시는 포드 토러스 차량입니다. 자, 제가 직접 매입해온 차량이고요. 자, 지금 매입해 와서 어, 라이닝하고 드럼 쪽 수리를 좀 해놨고요. 어, 지난주에 판매를 했던 차량인데 어, 다시 재매입을 하게 됐습니다. 어, 그래서 수리가 좀 들어갔고, 그래서 판매 금액은 아, 이백만 원대 아, 중반 정도로 지금 판매를 해드릴 계획이고요. 키로수가 좋기 때문에 어, 지금 공팔 년식입니다. 육만 킬로미터대 주행했기 때문에 아마 앞으로 오랫동안 잘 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좀 이백만 원대로 이런 대형급 아주 중후한 또 육만 킬로미터대 차, 어, 최고의 가성비죠. 네. 자, 입문용으로 수입차 구매 예정이신 분은 요런 차 한번 구매해서, 어, 실컷 아주 부담 없이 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굉장히 묵직하고 중후한 차량입니다. 차체 강성도 굉장히 튼튼한 것 같고요. 어, 실내 공간도 굉장히 좋습니다. 삼천오백 씨씨 가솔린 차량이고요. 자, 블랙 바디로 되어 있고요. 타이어 굉장히 좋습니다. 타이어 굉장히 좋고, 휠은 뭐 이렇게 보시면은, 어, 크롬 휠 들어가 있습니다. 크롬 휠 들어가 있는데 조금씩 조금씩, 어, 사용감은 보일 수가 있고요. 어, 조금씩 이렇게 사용 스크래치 같은 것들은 조금씩 있습니다. 자, 앞쪽 타이어도 굉장히 좋고요. 예, 전면 헤드라이트 굉장히, 예, 약간 좀 직사각 형태를 많이 띠고 있습니다. 연식이 좀 오래돼서. 네, 앞쪽에 포드 마크도 들어가 있고요. 앞쪽, 어, 요 크롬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번호판까지 깨끗합니다. 예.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쪽, 어, 사이드 미러에도 이렇게 크롬 형태가 들어가 있고, 자, 위쪽으로, 어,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곳곳에 이런 크롬 라인들 깨끗합니다. 그죠? 예. 자, 수수료 없이, 어, 이백만 원대 중반대로 판매해 드릴 계획이고요. 어, 말씀드렸다시피 아주 저렴한 금액에, 어, 수입차 한번, 어, 부담 없이 타보시고 싶으신 분은 이 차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삼천오백 씨씨 가솔린 포드 토러스 차량이고요. 아, 육만 팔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어, 차량입니다. 육만 팔천 킬로미터대 누유 없는 차량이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무사고, 앞쪽에 서포트하고, 어, 후드하고 단순 교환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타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요. 아, 누유 없고요. 지금 육만 킬로미터 주행한 엔진입니다. 네, 굉장히 짱짱하고요.
이백만 원대로, 아, 요 정도 키로수에 요 정도 상태에 되는 차, 어, 없습니다. 자, 실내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키로수가 좋기 때문에 전반적인 컨디션, 어, 전반적으로 다 좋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뒷자리 공간 굉장히 널찍합니다. 뭐 거의 에쿠스 수준의, 예, 그런 실내 공간이 나오고 있, 있죠. 자, 뒤쪽 트렁크 공간이고요. 이쪽에 리어 램프가 하나 또 있네요. 요거 나중에, 어, 스페어로 한 번 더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예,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자, 그리고 자, 조수석 쪽 뒷자리 모습이고요. 네. 자, 조수석 모습입니다. 자, 저희는 뭐 키로수를 조작하거나 침수차를 판매하거나 하지 않습니다. 혹시라도 침수차를 판매하게 된다면 침수차라고 고지를 당연히 해야 되고요. 그거를 속이고 판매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안전하게, 어, 안심하시고 구매를 하셔도 될 것 같고요. 혹시라도 뭐 침수, 침수가 있다든지 키로수가 조직, 조작됐다고 할 경우에는 백 퍼센트 환불이 가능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 윈도우 창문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자, 상태 굉장히 깨끗합니다. 실내 공간 굉장히 널찍하고요. 예, 시트 상태도 거의 사, 사용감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매트도 깨끗하고요. 예, 굉장히 쾌적합니다. 뒷자리 송풍구 있고요. 어, 이쪽에, 어, 컵 홀더 있고요. 자, 뒷유리 쪽, 자, 위쪽, 천정 쪽, 어, 전반적인 실내 전경을 보고 계십니다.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자, 육만 킬로미터대 실주행거리, 어, 포드 토러스 차량을 지금 당근카에서 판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를 열었고요. 자, 윈도우 창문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아, 메모리 기능 있고요. 이쪽에 이런 스위치 버튼들, 조작 버튼들 다 깨끗하게 살아 있고요. 자, 전동 시트, 운전석, 조수석 들어가 있고요. 자, 시트 상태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아주 깨끗한 시트 상태를 보고 계시고요. 이쪽에 앞쪽에 트렁크 버튼, 하이패스 단말기, 라이트 버튼, 트렁크 버튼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이 차의 가장 하이라이트 육만 팔천오백팔십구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자, 핸들 역시 깨끗하고요. 자, 포드 마크 들어가 있고, 예, 실내, 어, 운전석 쪽에서 본 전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예, 밑에 쪽에 하이패스 있고요. 그 다음에 키는 이쪽에 이렇게 있고요. 아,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씨디 플레이어 다 들어가 있고요.
다 같이 모여.
예, 사운드가 굉장히 좋습니다. 에어컨 굉장히 시원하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변속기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자, 이쪽에 수납 공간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 어, 토러스 여기 설명서 보증서, 어, 들어가 있고요. 자, 뭐 연식이 좀 오래되다 보니까는 조금씩 올드한 느낌은 있습니다만 그래도 고품스럽고 아주 품격이 느껴지고요. 어, 깨끗하고, 어, 아주 중후한 느낌의, 어, 차량입니다. 자, 위쪽으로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어, 뒷자리 쪽 모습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실내가 굉장히 넓고요. 쾌적하고요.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 여기 이런 수납 공간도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차에, 어, 이제 조금 하자가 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어, 계기판이 지금 속도계가 거의 한 사십 정도로 올라가 있어요. 알피엠 게이지도 천 살짝 넘어가 있는데, 요게 사실은 떨어져야 되는데 지금, 예, 영으로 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올라가 있는 상황이에요. 이건 좀 하자가 있어서 좀 싸게 판매를 해 드릴 계획이고, 어, 온도 게이지하고, 어, 그 다음에 주유 게이지는 정상적으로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온도 게이지, 주유 게이지는 잘 작동이 되고 있고, 요것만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백 킬로미터로 주행을 한다 그러면은 지금 사십이잖아요. 어, 백 킬로미터로 주행하면은 실제 속도는 육십 킬로미터로 주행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조금 불편한 점은 있는데 그거를 감안해서 좀 저렴하게 판매를 해 드릴 계획이고요. 그 이외에는 뭐 별다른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저렴한 금액에 정말 막 타시고 싶으신 분들, 수입차 한번, 어, 타보고 싶으신 분들 부담 없이 이 차 한번 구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내비도 있고요. 지금 뭐 후방 카메라도 비교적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에어컨 잘 나오고 있고, 뭐 아주 좋습니다. 예, 감사합니다.